혹시 키위를 특정 음식과 같이 먹고 혈관이 꽉 막혀 신장이 망가졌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계신가요? 키위를 자주 챙겨 드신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새콤하고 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키위는 실제로 키위 하나만 먹어도 비타민 C의 하루 권장량의 275%에 육박할 만큼 천연 비타민 C 농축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하는 데 최고의 식품입니다. 그런데 마트에 가면 골드 키위와 그린 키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 키위는 맛과 색깔이 다를 뿐만 아니라 영양 성분도 확연하게 다른데요. 그렇다면 골드 키위와 그린 키위 중 어떤 것을 먹는 것이 더 건강에 좋을까요? 골드 키위와 그린 키위 모두 비타민 C가 풍부하지만 골드 키위가 비타민 C 함량 면에서 그린 키위보다 훨씬 많습니다. 골드 키위는 하루 권장 비타민 C 섭취량의 3배에 달하는 비타민 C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반면에 그린 키위는 골드 키위보다 식이섬유가 훨씬 풍부한데요. 특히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아서 변비가 심하신 분들이나 장 트러블이 심하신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소화를 돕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려면 골드 키위보다 그린 키위가 더 도움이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골드 키위는 폴리페놀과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노화를 막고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그린 키위는 클로로필 녹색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몸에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던 키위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키위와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인 음식과 좋지 않은 궁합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키위가 독이 될 수 있는 최악의 경우 세 가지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키위를 보약처럼 먹는 꿀팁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키위를 꼭 드셔야 할 기적 같은 세 가지 효능, 그리고 키위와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세 가지와 키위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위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노화 방지 및 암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혹시 체내에 활성산소가 심하게 쌓여서 암에 걸리고 치매에 걸렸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계신가요? 사람은 단 몇 분도 숨을 쉬지 않고 살 수 없는데요. 산소는 그만큼 생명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몸속에 산소가 들어오면서 일부 산소가 활성산소로 변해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몸속의 활성산소는 다른 물질과 반응해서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키는 성질이 있습니다. 마치 차가 녹이 슬거나 사과가 갈변하는 현상처럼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산화시켜 신장 기능을 저하시키고 노화를 빠르게 만들어버려서 심한 경우 암이 생기거나 치매에 걸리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하는데 꼭 필요한 것이 바로 항산화 물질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비타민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브로콜리나 파프리카, 그리고 시금치가 있습니다. 그 중에 베스트로 꼽히는 것이 바로 키위입니다. 키위 속에 함유된 비타민 C 성분은 오렌지나 레몬보다 훨씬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유럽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키위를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만 꾸준히 먹어도 체내 활성산소가 빠르게 제거돼서 신체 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두 개씩 키위를 꾸준히 섭취하면 노화 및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키위의 놀라운 효능 중 두 번째는 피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키위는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여러 가지 영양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키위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의 탄력을 키워주고 주름 생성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키위에 함유된 비타민 K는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눈 밑에 다크서클이나 붓기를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하루에 키위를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키위의 놀라운 효능 중 세 번째는 당뇨에 매우 좋습니다. 키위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여러 가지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먼저 키위는 낮은 당 지수를 가진 과일로서 섭취 후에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해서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혈당 수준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키위에 풍부하게 함유된 식이섬유는 탄수화물의 소화와 흡수를 지연시켜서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시켜주는데요. 특히나 키위에 다량 함유된 비타민 C 성분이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체내 세포가 혈액 속의 포도당을 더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당뇨가 의심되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키위는 더할 나위 없는 훌륭한 천연 비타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키위라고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우유입니다.
아마도 우유와 키위를 믹서기에 넣고 주스로 드시는 분들이 간혹 계실 텐데요. 이렇게 드시면 큰일 납니다. 우유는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해줘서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고 단백질이 풍부해서 흐물한 근육을 짱짱하게 만들어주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우유를 키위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바로 키위 속에 함유된 천연 단백질 분해 효소인 액티니딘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이 우유 속에 함유된 단백질과 만나게 되면 응고작용을 해서 지방 덩어리처럼 물컹물컹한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소화작용 및 영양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소화불량이나 배탈 및 설사를 유발하게 되고 무엇보다 키위와 우유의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몸 밖으로 배출시키기 때문에 가급적 키위와 우유를 같이 먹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따로 먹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피부 건강과 심혈관 건강에 좋은 키위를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키위와 첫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빠르게 기력 보충을 해주기 때문에 운동 전후나 등산 시 섭취하면 좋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이렇게 몸에 좋은 바나나를 키위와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됩니다. 키위는 비타민 C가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 바나나는 칼륨 성분이 많아서 혈압 조절 및 근육 강화에 좋기 때문에 키위와 바나나를 믹서기에 갈아 스무디나 주스로 먹으면 칼로리는 적으면서도 영양분 흡수율이 빨라서 천연 보약이 되는데요. 오전 9시 이후에 한 잔씩 챙겨 먹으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키위를 냉장고에 두고 먹다 보면 쉽게 물러지고 상해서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부터 좋은 키위 고르는 방법과 보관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위를 고르실 때 크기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살짝 만졌을 때 과육이 너무 무르지 않는 것이 좋고 색이 고르면서도 상처가 없는 것을 고르세요. 바로 먹는다면 잘 익은 것을 고르시고 며칠 후에 먹는다면 단단한 키위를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키위의 항산화 성분은 잘 익을수록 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너무 딱딱한 것보다 적당히 무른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키위는 저장성이 좋기 때문에 그늘진 실온에 보관해도 괜찮은데요. 오래 저장하려면 냉장고에 넣어두고 하나씩 꺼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반대로 키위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되는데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키위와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계란입니다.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고 불릴 정도로 계란 하나에 굉장히 많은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을 짱짱하게 만들어주고 관절을 꽉 잡아주기 때문에 관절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계란이라 할지라도 키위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데요. 바로 키위에 함유된 액티니딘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키위의 액티니딘이 달걀의 단백질과 결합했을 때 단백질 분해를 방해하거나 소화를 더디게 만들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돼서 속이 답답해지고 장에 가스가 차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가급적 계란과 키위는 시간차를 두고 따로 먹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키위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오메가3 지방산이 굉장히 풍부해서 혈관을 잘 흐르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심장 건강과 뇌졸중 예방에 도움이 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염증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견과류에 함유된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E는 뇌 기능을 향상시켜주고 인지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도 꼭 필요한 건강식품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견과류를 그냥 먹기보다는 키위와 같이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먹으면 정말 좋은데요. 키위 속에 함유된 비타민 C가 혈관 속 활성산소를 말끔히 제거해주고 견과류는 혈액 속 콜레스테롤과 수월한 혈액 흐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최고의 천연 건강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후 한 잔씩 주스로 만들어 먹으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반대로 키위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되는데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키위가 최악이 되는 경우는 바로 신장이 약하신 분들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키위라고 부작용이나 주의 사항이 있는데요. 키위는 칼륨이 풍부한 과일이기 때문에 신장이 약한 사람이나 신부전증을 앓고 있는 분이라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과도한 칼륨 섭취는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져서 심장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키위는 비타민 K 함량이 높아 혈액 응고와 관련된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라면 키위의 비타민 K가 약물의 효과를 방해해서 과도한 혈액 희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키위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같은 장 건강에 도움이 되고 펙틴 성분이 장내 유익균을 촉진해서 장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사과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세포 손상을 보호하기 때문에 노화 예방에 탁월한 식품인데요. 이렇게 몸에 좋은 사과를 키위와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됩니다. 키위만으로는 신맛 때문에 잘 못 드시는 경우에는 사과와 키위, 그리고 견과류를 믹서기에 넣고 같이 갈아 먹으면 굉장히 좋은데요. 사과의 달콤함과 견과류의 고소함이 키위의 시큼함을 줄여주고 더불어 각종 영양분을 섭취하는 데 최고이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한 잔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다이어트 효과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똥배가 쏙 들어가서 살이 쏙 빠지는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키위를 특정 음식과 같이 먹고 혈관이 꽉 막혀 신장이 망가졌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계신가요? 키위를 자주 챙겨 드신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새콤하고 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키위는 실제로 키위 하나만 먹어도 비타민 C의 하루 권장량의 275%에 육박할 만큼 천연 비타민 C 농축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하는 데 최고의 식품입니다. 그런데 마트에 가면 골드 키위와 그린 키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 키위는 맛과 색깔이 다를 뿐만 아니라 영양 성분도 확연하게 다른데요. 그렇다면 골드 키위와 그린 키위 중 어떤 것을 먹는 것이 더 건강에 좋을까요? 골드 키위와 그린 키위 모두 비타민 C가 풍부하지만 골드 키위가 비타민 C 함량 면에서 그린 키위보다 훨씬 많습니다. 골드 키위는 하루 권장 비타민 C 섭취량의 3배에 달하는 비타민 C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반면에 그린 키위는 골드 키위보다 식이섬유가 훨씬 풍부한데요. 특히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아서 변비가 심하신 분들이나 장 트러블이 심하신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소화를 돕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려면 골드 키위보다 그린 키위가 더 도움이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골드 키위는 폴리페놀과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노화를 막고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그린 키위는 클로로필 녹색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몸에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던 키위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키위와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인 음식과 좋지 않은 궁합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키위가 독이 될 수 있는 최악의 경우 세 가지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키위를 보약처럼 먹는 꿀팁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키위를 꼭 드셔야 할 기적 같은 세 가지 효능. 그리고 키위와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세 가지와 키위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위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노화 방지 및 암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혹시 체내에 활성산소가 심하게 쌓여서 암에 걸리고 치매에 걸렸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계신가요? 사람은 단 몇 분도 숨을 쉬지 않고 살 수 없는데요. 산소는 그만큼 생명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몸속에 산소가 들어오면서 일부 산소가 활성산소로 변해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몸속의 활성산소는 다른 물질과 반응해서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키는 성질이 있습니다. 마치 차가 녹이 슬거나 사과가 갈변하는 현상처럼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산화시켜 신장 기능을 저하시키고 노화를 빠르게 만들어버려서 심한 경우 암이 생기거나 치매에 걸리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하는데 꼭 필요한 것이 바로 항산화 물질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비타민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브로콜리나 파프리카, 그리고 시금치가 있습니다. 그 중에 베스트로 꼽히는 것이 바로 키위입니다. 키위 속에 함유된 비타민 C 성분은 오렌지나 레몬보다 훨씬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유럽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키위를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만 꾸준히 먹어도 체내 활성산소가 빠르게 제거돼 신체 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두 개씩 키위를 꾸준히 섭취하면 노화 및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키위의 놀라운 효능 중 두 번째는 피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키위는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여러 가지 영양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키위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의 탄력을 키워주고 주름 생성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키위에 함유된 비타민 K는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눈 밑에 다크서클이나 붓기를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하루에 키위를 1개에서 2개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키위의 놀라운 효능 중 세 번째는 당뇨에 매우 좋습니다. 키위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여러 가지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먼저 키위는 낮은 당 지수를 가진 과일로서 섭취 후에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해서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혈당 수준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키위에 풍부하게 함유된 식이섬유는 탄수화물의 소화와 흡수를 지연시켜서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시켜주는데요. 특히나 키위에 다량 함유된 비타민 C 성분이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체내 세포가 혈액 속의 포도당을 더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당뇨가 의심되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키위는 더할 나위 없는 훌륭한 천연 비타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키위라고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우유입니다. 아마도 우유와 키위를 믹서기에 넣고 주스로 드시는 분들이 간혹 계실 텐데요. 이렇게 드시면 큰일 납니다. 우유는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해줘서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고 단백질이 풍부해서 흐물한 근육을 짱짱하게 만들어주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우유를 키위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바로 키위 속에 함유된 천연 단백질 분해 효소인 액티니딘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이 우유 속에 함유된 단백질과 만나게 되면 응고작용을 해서 지방 덩어리처럼 물컹물컹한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소화작용 및 영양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소화불량이나 배탈 및 설사를 유발하게 되고 무엇보다 키위와 우유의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몸 밖으로 배출시키기 때문에 가급적 키위와 우유를 같이 먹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따로 먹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피부 건강과 심혈관 건강에 좋은 키위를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키위와 첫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빠르게 기력 보충을 해주기 때문에 운동 전후나 등산 시 섭취하면 좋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이렇게 몸에 좋은 바나나를 키위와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됩니다. 키위는 비타민 C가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 바나나는 칼륨 성분이 많아서 혈압 조절 및 근육 강화에 좋기 때문에 키위와 바나나를 믹서기에 갈아 스무디나 주스로 먹으면 칼로리는 적으면서도 영양분 흡수율이 빨라서 천연 보약이 되는데요. 오전 9시 이후에 한 잔씩 챙겨 먹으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키위를 냉장고에 두고 먹다 보면 쉽게 물러지고 상해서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부터 좋은 키위 고르는 방법과 보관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위를 고르실 때 크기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살짝 만졌을 때 과육이 너무 무르지 않는 것이 좋고 색이 고르면서도 상처가 없는 것을 고르세요. 바로 먹는다면 잘 익은 것을 고르시고 며칠 후에 먹는다면 단단한 키위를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키위의 항산화 성분은 잘 익을수록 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너무 딱딱한 것보다 적당히 무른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키위는 저장성이 좋기 때문에 그늘진 실온에 보관해도 괜찮은데요. 오래 저장하려면 냉장고에 넣어두고 하나씩 꺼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반대로 키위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되는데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키위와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계란입니다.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고 불릴 정도로 계란 하나에 굉장히 많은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을 짱짱하게 만들어주고 관절을 꽉 잡아주기 때문에 관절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계란이라 할지라도 키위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데요. 바로 키위에 함유된 액티니딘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키위의 액티니딘이 달걀의 단백질과 결합했을 때 단백질 분해를 방해하거나 소화를 더디게 만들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돼서 속이 답답해지고 장에 가스가 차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가급적 계란과 키위는 시간차를 두고 따로 먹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키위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오메가3 지방산이 굉장히 풍부해서 혈관을 잘 흐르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심장 건강과 뇌졸중 예방에 도움이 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염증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견과류에 함유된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E는 뇌 기능을 향상시켜주고 인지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도 꼭 필요한 건강식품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견과류를 그냥 먹기보다는 키위와 같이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먹으면 정말 좋은데요. 키위 속에 함유된 비타민 C가 혈관 속 활성산소를 말끔히 제거해주고 견과류는 혈액 속 콜레스테롤과 수월한 혈액 흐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최고의 천연 건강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후 한 잔씩 주스로 만들어 먹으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반대로 키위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되는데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키위가 최악이 되는 경우는 바로 신장이 약하신 분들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키위라고 부작용이나 주의 사항이 있는데요. 키위는 칼륨이 풍부한 과일이기 때문에 신장이 약한 사람이나 신부전증을 앓고 있는 분이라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과도한 칼륨 섭취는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져서 심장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키위는 비타민 K 함량이 높아 혈액 응고와 관련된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라면 키위의 비타민 K가 약물의 효과를 방해해서 과도한 혈액 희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키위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같은 장 건강에 도움이 되고 펙틴 성분이 장내 유익균을 촉진해서 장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사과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세포 손상을 보호하기 때문에 노화 예방에 탁월한 식품인데요. 이렇게 몸에 좋은 사과를 키위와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됩니다. 키위만으로는 신맛 때문에 잘 못 드시는 경우에는 사과와 키위, 그리고 견과류를 믹서기에 넣고 같이 갈아 먹으면 굉장히 좋은데요. 사과의 달콤함과 견과류의 고소함이 키위의 시큼함을 줄여주고 더불어 각종 영양분을 섭취하는 데 최고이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한 잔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다이어트 효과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똥배가 쏙 들어가서 살이 쏙 빠지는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